응. 응. 이리 와. 아빠 와. 아빠 와. 오늘은 일월 며칠이에요? 십칠일인가? 오늘은 일월 십칠일. 음, <gasps> 와, 대단하다. 일월 십칠일 수요일 석준이의 아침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예배로 하루를 시작하게 해주셔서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지혜를 얻게 하시고 하나님 뜻을 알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성령님께서 함께 하셔서 성령 충만한 예배 되게 하여 주시고 아빠의 입술을 통하여 주님께 듣고 싶 들어야 될 이야기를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이 장입니다. 삼백이 장. 내 주 되신 주를 참 사랑하고. 삼백이 장 아니네요. 내 주 하나님 넓고 큰 은혜. 모르는 노래입니다. 모르는 찬양이에요. 삼백사 장 하시겠습니다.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그 크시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죄범한 영혼 구하려 그 아들 보내사 화목제물 삼으시고 죄 용서하셨네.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괴로운 시, 아, 삼 절 하시겠습니다. 아빠 시, 지금 늦어가지고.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겠네. 하나님의 크신 사랑 그 어찌 다 쓸까. 저 하늘 높이 쌓아도 채우지 못하리. 하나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차 찬양하세. 아멘. 오늘의 말씀은 마, 마가복음 육 장 사십오 절에서 오십육 절입니다. 예수께서 곧 제자들을 배에 태워 호수 건너편에 건너편 베, 벳새다로 먼저 가게 하시고 사람들을 돌려보내셨습니다. 그들을 보낸 뒤, 보내신 뒤 예수께서는 기도하려고 산으로 올라가셨습니다. 밤이 되자 배는 호수 한가운데 있었고 예수께서는 혼자 물에 계셨습니다. 예수께서는 제자들이 강한 바람 때문에 노젓느라 안간힘을 쓰는 것을 보셨습니다. 이른 새벽에 예수께서 물 위를 걸어 그들에게 나아가시다 그들 곁을 지나가려고 하셨습니다. 예수께서 물 위를 걸어오시는 것을 본 제자들은 유령인 줄 알고 소리질렀습니다. <laughs> 그들 모두 예수를 보고 겁에 질렸습니다. 그러자 곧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안심하라, 나다, 두려워 말라. 그리고 예수께서 제자들이 탄 배에 오르시자 바람이 잔잔해졌습니다. 제자들은 몹시 놀랐습니다. 그것은 제자들이 예수께서 빵을 먹이신 기적을 보고도 아직도 제대로 깨닫지 못하고 마음이 둔해져 있기 때문입니다.
네.
그들은 호수를 건너 게스, 게네사렛에 도착해 배를 세웠습니다. 그들이 배에서 내리자 사람들은 예수를 즉시 알아보았습니다.
사람들은 온 지역을 뛰어다니며 예수께서 계시는 곳이라면 어디든지 아픈 사람들을 자리에 눕힌 채 짊어지고 오기 시작했습니다. 예수께서 가시는 곳이면 어디든지 마을이든 도시든 농촌이든 할 것 없이 사람들은 아픈 사람들을 시장에 데려다 두고 예수의 옷자락이라도 만질 수 있도록 간청했습니다. 그리고 손을 댄 사람들은 모두 병에서 나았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오늘 말씀의 요약은 예수님은 제자들을 건너편으로 보내시고 기도하시러, 기도하러 산으로 가십니다. 밤이 되자 제자들이 바람 때문에 힘겹게 노젓는 것을 보시고 예수님이 물 위를 걸어 제자들에게 가십니다. 유령인 줄 알고 놀라는 제자들을 안심시키고 배에 오르시니 바람이 그칩니다. 많은 환자가 예수님께 와서 고침을 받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물 위를 걸으신 권능, 풍성한 긍휼의 치유 기적이라고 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준이 과자 줄까? 어? 과자 어딨지? 오늘은 여기서 아빠가 생각한 두 가지 말씀은 또 여기서 의도하는 바와는 조금 다르긴 한데, 음, 예수님께서 물 위를 걸으셨어요. 물 위를 걸으시고 제자들은 그, 그 물 위를 걸어오시는 예수님을 보고도 보고서 유령인 줄 알고 깜짝 놀랐다고 합니다. 근데 이전에 무슨 일이 있었죠? 응, 그렇죠. 이전에 오병이어의 기적이 있었죠. 오병이어의 기적을 보고도 예수님께서 걸어오셔서 배, 배의 풍랑이 잠잠해지는 것을 보고서, 보고도 믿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아,
아, 아빠
아,
여기 있잖아, 나와 있잖아. 탄 배에 오르자 바람이 잔잔해지니까 제자들이 몹시 놀랐습니다. 오병이어의 우리 물고기 두 마리와 떡 다섯 개로 사천 명 넘게를 하나님께서 먹이셨는데 그걸 보고도 바람이 잠잠해지는 걸 보고 또 신기해합니다. 놀랐죠. 그래서 우리는 여기서 뭘 볼 수 있냐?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 어저께 우리가 뭐 믿음에 관한 이야기를 했었죠. 했었는데 우리는 사실 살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체험합니다. 우리는 우리가 기적을 체험하기도 하죠. 기적을, 기적도 체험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항상 체험하고 살, 살고 있는데, 근데 그러면서도 온전하게, 준아 이거 치면은 시끄러워서 안 될 것 같은데, 음. 준아 이쪽으로 와서 놓을까? 이쪽에 와서 슝 순간이동 쩡. 그래서 기적을 체험하면서 살고 있는데도 우리가 온전한 믿음을 갖기가 그렇게 어렵습니다. 여기 제자들은 우리보다 더 막 대단한 걸 봤죠. 어? 뭐 오천 명을 먹이시고 막 무리를 거, 무리를 걷고 막 이런 거를 봤는데도 온전한 믿음을 갖기 어렵습니다. 그런 것처럼 온전한 믿음을 갖기가 그렇게 어렵다는 겁니다. 아, 나는 믿음 있어. 이거는 자기 생각이고, 아, 그렇지. 맞는 생각이야. 그치? 난 믿음 있어. 나는 믿음이 있는데 이거는 자기 생각입니다. 없진 않죠. 당연히 우리는 하나님 믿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교회 성경 말씀을 보고 하는 겁니다. 음, 준아, 그치? 아빠가 아무래도 과자를 갖고 와야 되겠지? 아빠 과자 갖고 올게. 아빠가 오늘 깜빡하고 과자를 안 갖고 왔네. 준이 과자 어딨어요? 여기 있다. 아, 과자. 응. 응. 이거 놓고. 자, 쌍떡빵. 앉아서 먹어. 응. 그렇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믿음을 하나님께 온전한 믿음을 달라고 기도를 하죠. 그래서 음, 백 퍼센트 온전한 믿음을 갖기가 참 어렵긴 한데 우리는 계속 노력해야 되죠. 믿음을 갖기 위해서.
그리고 두 번째 말씀, 어, 중, 중요한 거죠. 물 위를 걸으신, 여기에는 안 나오는데 물 위를, 물 위로 오라라는 찬양을 아빠가 최근에 듣게 됐는데 너무 좋아서 막 계속 듣고 있습니다. 근데 그게 왜 좋냐면 아빠가 이제 경영, 그 아빠는 경영학과를 나왔어요, 대학교를. 근데 이제 외식산업 경영대학원을 가려고 아빠가 생각 중이죠. 근데 아빠는 공부도 잘하지도 않고 뭐 지금 돈으로도 그렇게 여유가 있지도 않고 아, 시간적으로 여유가 있지도 않아요. 아빠는 맨날 아침에 석준이랑 큐티하고 출근하고 하루 종일 일하고 끝나고 운동하고 집에 오면 공부할 시간이 잘 없습니다. 없는데 이런 상황에서 뭐 그렇다고 한 달 벌어 한 달 살고 막 이렇게 막 한 달에 막 몇 얼마나 막 여유가 있어가지고 학비를 낼 만큼 돈도 많이 없고 그렇게 하는데 그냥 하나님, 하나님께서 아빠한테 거기를 공부를 조금 더 하면 어떻겠냐라는 마음을 주셨어요. 그래가지고 그냥 그게 사실 하나님 뜻인지 아닌지 정확히 잘 모르겠는데 일단 모를 때는 일단 해보려고요. 아빠는 공부를 하고 싶어서 하냐? 절대 아닙니다. 아빠는 노는 거 좋아하지 공부하는 거 좋아하지 않습니다. 아빠 또 줄게, 또 줄게. 그래서 머리가 좋냐? 그렇지 않습니다. 아빠는 머리가 그렇게 좋지도 않습니다. 공부가 재밌냐? 절대 재미없습니다. 한 번도 공부가 재밌었던 적이 없습니다, 아빠는. 근데 그런 그 길을 가려고 아빠가 하죠. 근데 무리로라라는 찬양의 가사와 되게 아빠가 베드로에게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물 위로 거, 걸어서 나에게 오라라고 말씀하시죠. 근데 우리가 사람이 물 위를 걸어가는 게 음, 말이 안 되죠. 어, 어, 여기 앉아 이렇게. 물 위로 걸어가는 게 가능하지 않죠. 근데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베드로가 예수님만 바라보고 주변을 바라보지 않고 예수님을 바라보고서 어, 예수님을 믿고 우리가 걸어갈 때 베드로가 물 위를 잠깐 걷습니다. 근데 그러다가 주변을 바라보고 세상을 바라보고 주변이 바다라는 걸 느끼게 된 순간 공포감에 물에 잠기고 말죠. <clears throat> 그런 것처럼 아빠가 지금 딱 그런, 그런 느낌이었었어요. 그래가지고 아빠 거기 아픈데. 그래서 어, 물 위를, 물 위를 걷는 일인 것 같았어요, 아빠는. 그래서 또, 또 중요한 것이 아빠가 이번에 가는 게 호텔 경영 엠비에이 과정, 경희대학교 호텔 경영 엠비에이 과정인데, 어, 이렇게 말하는 거 보면, 어? 저기 뭐야, 저 대학교 어디, 그래서 아, 경희대학교 호텔 경영 엠비에이 과정입니다. 그러면은 뭐 되게 있어 보이잖아요. 그래서 아빠도 사실 그거 듣고서, 아, 이거 나오면은 인간적인 생각으로, 아, 이거 나오면은 되게 내가 스펙이 되게 있어 보이겠는데? 막 이런 생각이 들면서 바로 교만해졌어요. 그래서 그런 마음을 없애려고, 어, 그런 거를 교만해지지 않으려고, 인간적으로 마음에 들어버리는 건 어쩔 수 없다지만 최대한 그렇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중이에요. 그래서 아빠가 대학원을 가려고 하는 거는, 음, 그 사람들이 잘 모릅니다. 엄마가 알고, 우리 가게 직원들이 알고, 장인 장모님이 알고, 끝! 더 이상, 아, 우리 고석준도 알고. 그래서 아무도 모릅니다. 아빠는 아무도 한테도 아마도 당분간은 얘기하지 않을 겁니다. 그게 나의 교만이 되기, 될 수 있다고 생각해서 교만하지 않으려고 얘기를 안 합니다. 그래서 아빠는 지금 물 위를 걷는, 걸어가는 베드로와 같은 마음으로, 음, 이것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안 그래도 그렇게 막 계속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 말씀은 아니지만 예수님께서 물 위를 걷는, 어, 권능을 얘기를 하시는 것, 얘기를 하셔서 아빠도 끼어서 얘기를 해봅니다. 그래서 이럴 때가 있어요. 아빠가 공부도 하기 싫고 공부 좋아하지도 않고 잘하지도 못하고 그런데 아, 왠지 해야 되겠다. 어, 신기한 것 중에 하나는, 뭐 이거는 간, 간증도 아닌데 신기한 것 중에 하나는 그 마음이 딱 들었던 날이 있어요. 아, 공부를 좀 더 해야 되나? 이런 마, 마음이 딱 들었었던 날이 알고 보니까 경희대학교 원서 접수 시작한 날이었습니다. 그래서 야, 이거는 참 신기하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아빠는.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마음인가 아닌가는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 까봐야 알겠죠. 아빠는 그런 거 잘 모르니까. 근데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인가 아닌가, 이, 이것 때문에, 이것 때문에 안 될 것 같고 저것 때문에 안 될 것 같고 저것 때문에 안 될 것 같은데 안 하면 안 됩니다. 그래도 하나님이 주신 마음인지 확인해 보기 위해서 한번 해봐야죠. 그쵸? 화이팅! 화이팅!
그래서 우리 석준이도 앞으로 인생 살면서 아빠가 뭐 엄청난 대단한 일을 하는 건 아닌데 이렇게 하나님 뜻이 있겠다 싶을 때는 어려운 상황이어도 항상 용기로 무리를 걸어 따라 걸어간 베드로처럼 하나님 믿고 예수님 믿고 걸어간 베드로처럼 우리도 음, 세상에서 불가능한 일이지만 우리가 예수님 하나님 생각으로는 가능한 일들을 할 수 있는 우리 고석준, 고석준 성도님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석준아, 이제 끝났어. 줘봐. 석준아, 끝났어. 기도합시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그거 스틱 주고. 기도하려면 그거 없어야 돼. 줘봐. 어? 준아 줘봐. 준. 자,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예배를 무사히 잘 마쳤습니다. 오늘은 음, 예수님이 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의 삶에 항상 역사하시고 어, 일로와. 준이 일로와. 아, 역사하시고 우리에게 항상 기적을 보여주시는데 우리는 믿음이 연약하여 예수님의 기적을 항상 의심하고 음, 완전하게 믿지를 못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더욱 큰 믿음을 허락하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기적을 완전하게 온전하게 믿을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세요. 우리가 항상 하나님과 함께 삶을 살아갑니다. 주님, 우리께서 우리에게 더욱 큰 믿음, 더욱 온전한 믿음을 허락하시길 소망합니다. 오늘도 우리 석, 석준이 할머니 할아버지가 건강하게 하루를 보내게 하여 주시고 건강하게 하루를 보내게 하여 주시고 아파서 병원에 입원해서 세월을 낭비하지 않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세요. 그리고 인생을 살면서 감사의 기도가 끊이지 않게 주님 인도하시고 자녀들을 위해 늘 깨어 기도할 수 있는 우리 석준이 할머니 할아버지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세요. 우리 석준이 삼촌 병준이가 회사 생활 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회사 생활 잘하고 스트레스 받지 않아서 어, 건강한 아이를 만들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세요.
예은이의 건강도 축복하여 주셔서 주님께서 허락하신다면 주님께서 건강하고 예쁜 아이를 선물해 주시길 소망합니다. 주님, 올해는 꼭, 어, 건강하고 예쁜 아이를 선물해 주셔서, 어, 병준이네 가정이 주님께 크게 영광 돌리는 가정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세요. 석준이네 고모들 주님께 사용되길 소망합니다. 주님께 쓰임받길 소망합니다. 주님께서, 어, 우리 석준이 고모들을, 어, 지혜로 인도하셔서, 지혜의 길로 인도하셔서 올바른 길, 곧은 길로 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세요. 응, 됐어? 괜찮아? 또 내년에 새 집에 들어갔는데 어, 돈이 많이 필요합니다. 주님께서 재정을 축복하여 주셔서 부족함 없이 재정을 축복하여 주세요. 아파트에 잘 들어갈 수 있게 주님 인도하셔서 우리 고모들과 유진이와 매형에게 안전한 보금자리를 허락하여 주세요. 또 우리 석준이 아빠 에픽을 축복합니다. 아빠의 건강을 축복합니다. 아빠의 건강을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아빠가 에픽을 운영하고 있는데 항상 어려움에 있습니다. 어려움에 나타나도 아빠는 힘들어하지 않습니다. 별로. 근데 어, 계속하면 이게 어려움이, 어, 어려움에 갇혀서 음, 우울감이 생기지 않도록 주님이 도와주시고 언제나 즐거운 마음으로 에픽을 운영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세요. 오늘도 석준이가 하루만큼 하나님을 더 알아가길 소망합니다. 하루만큼 더 하나님을 사랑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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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됐어. 끝.